안녕하세요. 오늘은 뇌혈관 질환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채소와 과일, 그리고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하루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합니다. 생각하고 말하고 몸을 움직이는 모든 신호가 뇌혈관을 통해 전달되죠. 그런데 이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뇌졸중, 뇌출혈, 치매 같은 무서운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뇌혈관이 약해져서 작은 자극에도 손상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어지럼증이나 한쪽 손발이 저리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돼요. 이건 뇌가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단번에 생기지 않습니다. 오랜 기간에 잘못된 생활 습관이 쌓여서 생기는 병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식습관부터 살펴볼게요. 뇌혈관 건강은 결국 혈액의 흐름이 얼마나 깨끗하냐에 달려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짠 음식, 가공식품을 자주 먹으면 혈관 벽에 지방이 쌓이고 피가 끈적해져서 혈류가 막히게 돼요. 이 상태가 오래가면 혈전이 생기고 결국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식이섬유, 칼륨, 폴리페놀 같은 영양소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서 혈압을 안정시키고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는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비타민씨와 E는 혈관의 노화를 막아 뇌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 뇌혈관에 좋은 채소로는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양배추, 토마토, 마늘이 있고 과일로는 블루베리, 포도, 사과, 키위, 바나나, 자몽이 좋아요. 브로콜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시금치는 칼륨과 엽산이 많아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이 풍부해서 혈관벽 손상을 막고 블루베리와 포도는 폴리페놀 덕분에 혈류를 개선해줍니다. 사과는 섬유질이 많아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죠. 또 물도 아주 중요해요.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작은 혈전이 생길 위험이 커집니다. 하루 예순여덟 잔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 그리고 운동은 뇌혈류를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아요. 특히 하루 삼십 분 정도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과한 운동보다는 꾸준히 하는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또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뇌혈관 건강에 큰 적이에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혈압이 오르고 수면이 부족하면 혈류의 리듬이 깨집니다. 하루 한 번은 깊게 숨 쉬고 마음을 편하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결국 뇌혈관을 지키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식탁 위에 채소와 과일을 늘리고 물을 자주 마시고 몸을 꾸준히 움직이는 것. 이 세 가지 습관이 뇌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뇌졸중이나 치매 같은 합병증을 막아줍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뇌를 위해 한 걸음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뇌는 인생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이십 년 넘게 비타민씨를 꾸준히 섭취했더니 수년간 감기 한 번 안 걸렸습니다. 시니어인 제가 직접 체험하고 느낀 건강 정보를 진심으로 전해드립니다.